안녕하십니까. 7월 23일 오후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강선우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가 결국 자진 사퇴했습니다. 오광수 민정수석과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에 이은 세 번째 낙마입니다. 이재명이 대통령에 당선한 지 불과 두 달도 안 돼서 민심의 뜨거운 맛을 봤고 민심에 항복한 사건이기도 합니다. 지난번 김민석을 임명하기 전에 그때 항복했었어야 했는데 많이 늦어진 것입니다. 민심을 무시한 이재명의 독주에 이제서 제동이 걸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갑질의 역사를 새로 썼다고 할 정도로 온갖 갑질에 2차 가해까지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버티던 강선우가 장관을 상대로 한 갑질 그리고 욕설 파일이 공개될 수도 있다는 말들이 나돌면서 결국 자진 사퇴를 발표했습니다. 강선우에 대한 임명을 강행하면 더 핵폭탄급 폭로가 터진다는 말도 나돌았습니다. 강선우는 오늘 23일이죠. 오늘 오후 3시께 입장문을 통해서 그동안 저로 인해 많이 아프셨을 국민께 사죄의 말씀을 올린다. 많이 부족하지만 모든 것을 쏟아부어 잘 해보고 싶었다. 그러나 여기까지였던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저를 믿어주시고 기회를 주셨던 이재명 대통령님께도 한없이 죄송한 마음뿐이다. 함께 비를 맞아주었던 사랑하는 우리 민주당에게도 제가 큰 부담을 지어드렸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이 순간까지도 진심 한켠 내어서 응원해주고 아껴주시는 모든 분들의 마음 귀하게 간직하겠다며 큰 채찍 감사히 받아들여 성찰하며 살아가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드러난 강선우의 인성을 보면 절대로 성찰하고 살아갈 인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사과를 하는 수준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정말 미안하게 생각한다면 대통령이나 민주당이 아니라 우선 자기의 갑질로 고통을 당했던 보좌진들을 비롯해서 병원 관계자 또 전직 장관 이런 사람들에 대한 사과가 우선됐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과에 과연 진정성이 담겼던 것이냐 이런 비판이 쏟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 오늘부터 의원회관에 있는 강선우의 보좌진들은 그야말로 좌불안석일 것입니다. 그 스트레스를 모두 보좌진들한테 풀려고 할 텐데 감당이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강선우는 과연 자진사퇴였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여권 내부에서 사퇴시키기로 의견을 모으고 박찬대가 총대를 맸습니다. 박찬대는 오후 3시쯤에 SNS를 통해서 강선우에게 물러나라는 사인을 보냈습니다. 박찬대는 동료 의원이자 내란의 밤 사선을 함께 넘었던 동지로서 아프지만 누군가는 말해야 하기에 나섭니다. 이제 우리는 민심을 담아서 한 발자국 더 나아가야 합니다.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해 어렵고 힘들지만 결정해야 합니다. 강선우 후보자님이 스스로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깊이 헤아려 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강제로 물러나라는 말이죠. 아마도 이 글을 올리기 전에 강선우에게 권유를 했을 것입니다. 그래야 더 자진 사퇴로 읽힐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강선우는 이재명도 대통령하고 김민석은 국무총리까지 하고 또 다른 장관들도 모두 흠결투성이인데 왜 나만 물러가야 하느냐, 이렇게 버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자 박찬대가 SNS를 통해 사실상 임명을 철회하는 수준의 대통령의 뜻을 올렸고, 강선우도 울며 겨자 먹기로 30분 정도 고민하다가 자진 사퇴를 발표한 것으로 보입니다. 형식은 자진 사퇴이지만 내용상으로는 강제 퇴출이나 다름없는 것입니다. 사실상 이재명이 버린 것입니다. 더 이상 안고 가다가는 내가 큰일 나겠다 이런 생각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형식은 비급했습니다. 어제 국회에 대해서 인사청문 결과 보고서를 24일까지 제출해라고 하면서 임명을 강행하겠다는 뜻을 밝혔는데 하루 만에 박찬대를 시켜서 물러나게 했던 것입니다. 그러지 않아도 오늘 일본이 오늘 오전에 관세 협상에서 트럼프에게 깨지는 것을 보니까 우리도 지금 만만찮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잘못하다가는 민심이 완전히 뒤집어지겠다 이런 걱정도 하지 않았을까요? 강선우가 장관 후보자직을 사퇴하자 이제 국회의원직도 사퇴해야 한다 그런 주장이 들끓고 있습니다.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갑질인데 장관 후보자직만 사퇴할 것이 아니라 국회의원직까지 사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모르긴 해도 지역구에서도 엄청난 갑질을 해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지역구 보좌관에게 쓰레기를 치우라고 지시했던 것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강선우가 사퇴하면서 여의도 일각에서 떠돌던 핵폭탄급 어메이징한 폭로 내용이 무엇이었을까? 이런 궁금증은 끝내 해소되지 못했습니다. 보좌진들에게 했던 욕설 파일과 욕설 문자라는 말이 있는데 그 욕설 내용도 궁금하지만 모 언론사가 가지고 있다는 강선우 파일에는 그 이상의 내용이 담겨 있을 것이다. 이런 미확인 소문들도 떠돌아다녔습니다. 궁금하기는 합니다만 여의도에는 끝까지 비밀이란 게 없습니다. 만약 추가적인 뭔가가 있었다면 시간상의 문제일 뿐 반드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박찬대는 또 망외의 소득을 올린 것 같습니다. 당대표 경선에 출마해서 지금 정청래에게 많이 밀리고 있죠. 많이 밀리고 있는 박찬대는 강선우 사태의 총대를 매면서 개딸들로부터 역시 이재명의 복심은 박찬대다, 이런 평가를 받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강선우의 사태가 박찬대의 계산대로 수도권 대역전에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될지는 지켜볼 일입니다. 이번 인사파동과 관련해서 대통령실에서 중대한 두 가지 실수를 했습니다. 먼저 평소에 저렇게 아부를 하는 강선우를 장관 후보자로 지명해서는 안 됐습니다. 강자에게 아부를 하는 사람은 반드시 약자에게 강한 모습을 보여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파문이 터져나왔을 때 이진숙과 동시에 낙마를 시켰어야 옳았던 일입니다. 내 사람이라는 이재명의 생각이 판단 능력을 상실해버렸던 것입니다. 지금쯤 이진숙은 어쩌면 고소하다 이런 생각도 하고 있지 않을까요? 강선우의 낙마는 여러 가지 시사점이 있습니다. 우선 현역 의원 불패 신화가 깨어졌습니다. 보통 국회의원들은 특히 지역구 출신들은 주민들의 평가를 받았다고 보기 때문에 웬만한 문제점이 있어도 전원이 인사청문회를 무사히 통과를 했습니다. 그런데 강선우는 그렇게 덮어주기에는 너무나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재명 정부의 인사 시스템이 다시 한번 도마에 오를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강선우나 이진숙 그리고 김의겸 새만금 관리청장이나 최동석 인사혁신처장 이런 사람들의 경우를 보면 이재명 정부의 과연 인사 시스템이 제대로 굴러가고 있느냐 이런 의심을 하지 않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강선우가 낙마하면서 이재명의 독주에 일정 부분 제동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민주당은 물론이고 민노총과 참여연대까지 임명 철회를 촉구했고 민주당 보좌진들까지 임명에 반대했음에도 끝까지 밀어붙이려 했던 것인데 결국은 민심에 항복한 것입니다. 민주당은 드디어 불가능이란 단어를 깨닫기 시작했는데 과연 이재명도 민심이 무섭다는 사실을 깨달았을까요? 이재명이 깨달았건 말았건 간에 국민의 분노는 차곡차곡 쌓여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